리스펙 킥복싱입니다. 자, 로우킥 콤보 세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실 로우킥 콤보는 왼쪽 어깨를 뒤로 뺐다가 훅을 주실 거예요. 훅, 그 다음에 body hook 주고 로우킥까지. body 보드에 거꾸로 했죠. 자, 여기서, 여기서 어깨 리듬 리듬 주다가 빼서 훅, body hook, 로우킥. 옆으로 건너가듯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딱 해주다가 그냥 단독으로만 쓰지 마시고 다른 걸 좀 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가서 빡, 빡, 빡 옆으로 건너가듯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 이런 식으로 가시는 게 일 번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번은 어퍼 하시고 어퍼컷, 그 다음에 얼굴로 가실 거예요. 훅, 로우킥. 네. 아까는 위, 아래 로우킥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어퍼, 위, 로우. 요거 좀 쉽죠? 이것도 펀치 같은 거 좀 해주시다가 그래서 어퍼 훅에 로우킥. 음. 그래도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마지막 로우킥은 상대방의 등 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 기본 자세에서 복싱과 킥복싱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아, 숨차. <coughs> 자, 복싱과 킥복싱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복싱은 왼쪽 다리가 앞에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타면서 가시는 경향이 많은데, 킥복싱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로우킥이 이쪽으로 가면 정강이 들어서 막힐 수가 있어요. 체크에 많이 당합니다. 나도 다리에 부상을 많이 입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상대방 이 자세를 잡았을 때, 네, 옆으로 가주시면 상대방의 다리를 들기가 힘든 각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부터 일로 가서 이렇게 하면은 따라오니까 약간 그 일 번 훅을 섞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섞어주고 섞어주고 가려고 하다가 일로 가서 로우킥, 그다음 로우킥 한 번 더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오른쪽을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계속 왼쪽으로 가는 콤보들을 해놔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가는 콤보로 두 개로 상대방 길을 들여놓은 다음에 상대방이 왼쪽에 신경 쓰려고 할 때 로우킥, 그리고 한 번 더 로우킥 해주시면 훨씬 더 데미지를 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가려고 했다가 팔 바꿔서 <laughs> 여기서 자, 다시 한번 일 번 해볼게요. 움직여주다가 훅, 훅 body 로우킥 왼쪽으로 타는 거죠. 왼쪽으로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해주시고 어퍼, 어퍼 훅도 마찬가지예요. 이 위아래의 어떤 거를 여기서 위 위로, 위 위로 one two 보다가 보다가 옆으로 이쪽 왼쪽으로 가주시다가 어깨만 주다가 다시 옆으로 내려서 농구할 때 이 공 튀기면서 드리블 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